우리가 다 해야 되는 거야. 나오면 찍어야 되고 막 촬영 뭐 연기 뭐 다 해야 돼. 근데 현장에서 내가 이 년 쫓아다녀 봤지만 연기자 꿈이었잖아요. 근데 하여튼 쓸데없는 만남, 우리의 만남. 이게 돌담 여기 딱 입구에 딱 보면은 음, 시간이 벌써 드라마 봐야 되는데. 요새 인생은 뷰티풀, 사랑은 인, 인생은 원더풀, 사랑은 뷰티풀. 어, 드라마 재밌더라고. 금이 봐. 하여튼 공기가 아, 밖에 나와도 마찬가지구만. 음, 이런 거 신기하잖아. 사람이 저렇게 하는 거야 다. 남한산성 탑공원. 나는 구경거리 자랑거리가 많아. 아, 힘들어. 벌써 힘들어. 근데 힘들어도 어, 운동하고 나면 조금 그래요. 단풍이 너무 예뻐. 사람도 단풍이고 사람들은 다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그냥 지나가 무심히 지나가는데 너무 인사하고 아는 사람도 만날까 봐 무섭잖아. 그래가지고 어, 할아버지들 여기 맨날 모여갖고 바둑 아니면 고수도 막걸리 막걸리 못 먹어 이제 여기 세계 문화유산이에요. 막걸리도 못 먹어. 할, 할아버지 뭐라 그랬어요? 막걸리도 못 먹어. 마음대로 집에서 못 먹어야 돼. 바도 가는. 아유, 혼자 올라갔다 오면 큰일 났네. 아, 다리 아파. <laughs> 이게, 이게 몸이 일기예보야. 이제 오십 대니까 정말. 하, 거기다 교통사고까지 다 구사일생 살아났는데 갱년기에다가 뭐 또 뭐 어저께는 들어보니까 요즘은 라디오 케이비에스 이 라디오에서 그러니까 아나운서 다 아나운서들이잖아요.
카트 하는 게 낫다고 이 소리야.
그러니까 말을 너무 잘하는 거야. 인물도 좋고 <gasps> 놀랄 정도로 요즘은 좋은 소리, 바른 소리, 옳은 소리 공부가 된다니까 이제 그런 거 들으면서 신기하더라고. 말을 어떻게 저렇게 하고 들으니까 나도 이제 자동 공부되는 거지. 이십사 시간 들으면 언제든지 들었겠고 말을 <laughs> 내가 아나운서 아나운서 말을
뷔페 나게 뭐 амарлаа.
액센트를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 것도 딱 떨어뜨려 노래도 마찬가지고 강냥냥 중간냥냥 등등등 등등등 이거 말면 이거는 뭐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지. 그냥 사람들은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. 다 모르고 전부 다 그냥 뭐 하긴 잘해야 되겠다 참 그런 생각. 왜냐면 알게 모르게 그래도 사람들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뭐라 그래 지켜보더라고. 음, 그런 게 있어. 음, 동작 동작 그만. <laughs> 동작 잘해. 행동거지 잘하고. 네, 이제 나이도 이제 할매 할머니요. 나라 민족 지킴이 할머니. 국민 여러분 알라. 음, 국민 여러분 알라보죠. 국민 여러분 해야지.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잖아. 날 감당 못해. 감당도 못하고. 그리고 내가 아이고 왜 그러지? 하여튼 어, 뭐 그냥 똑같아. 피장파장. 내가 그랬잖아. 그 나물에 그 비빔밥 콩나물. 니는 콩나물 우리가 어, 오뎅과 닭강으로 만나도 오뎅 같은 옷이라도 오뎅과 오이로 만나도 <laughs> 오이는 오이, 닭강은 닭강, 단무지는 단무지, 오뎅은 오뎅, 오뎅은 오뎅대로 맛있고 단무지는 단무지. 김밥이 단무지 빠져봐. <laughs> 저 팥 안고 없는 찐빵이요. 근데 지금은 다 이렇게 어? 근데 젊은 애들은 을지대 앞이라 캠퍼스 커플.